안녕하세요. 코인하는 몽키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입니다. 현재 엑스알피 가격은 삼천사십사 원, 전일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소폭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고가는 삼천육십오 원, 저가는 삼천십오 원. 자, 지금 위로 삼천사십 원을 넘기게 되면 다시 한번 계속 또 막히고 있고요. 아래로는 삼천십 원 부근에서 또 버티는 상황. 자, 그도 그럴 것이 굉장히 중요한 발표를 지금 앞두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열 시부터 지금 연방준비제도 파월 의장의 연설이 시작이 되고 있는데, 그리고 이 이후에 십이월 십일일 이때 금리를 어떻게 할지 최종 결정이 나죠. 자, 지금 시장이 거의 다 이번에 금리를 내릴 것 같다, 이쪽으로 기울어 있어요. 그리고 확률로 보더라도 지금 팔십칠 퍼센트 이상 금리 인하에 걸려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분위기에서 비트코인은 또 어떠죠? 자, 조금 전까지만 해도 일억 이천구백만 원대, 일억 삼천만 원이 깨져 있다가 지금 다시 영 점 칠팔 퍼센트 회복을 하면서 다시 일억 삼천만 원대까지 올라왔어요. 자, 그렇다고 무너진 건 또 아닙니다. 자, 조정 구간에서 한번 흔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엑스알피죠. 지금 리플은요, 거래소에서 나가는 물량은 많은데 들어오는 물량은 거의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는 건 고래들이 엑스알피 물량을 눈에 띄지 않게 조용히 가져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실제로 장외 거래에서, 자, 오티씨라고 하죠. 자, 여기서 엑스알피가 대규모로 이동한 기록들도 있어요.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왜냐하면 거래소에 물량이 없다라는 건 조금만 사더라도 가격이 확 올라갈 수 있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자, 쉽게 말하면 바닥 자체가 굉장히 얇은 상태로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삼천 원 근처에서 계속 박스권처럼 움직이고는 있지만 이게 하락 전조라기보다는 폭발 전 숨고르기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거. 그리고 거래량도 이제 다시 슬슬 붙고 있는 분위기로 볼 수가 있겠죠. 게다가 지금 알에스아이 지표를 보게 되면은 과매도 쪽이에요. 삼십칠 점 구죠. 너무 많이 팔렸기 때문에 이 수준에서 살짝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자리에서는 보통 반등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단기적으로 삼천오십 원대까지는 반등 여력이 있죠. 자, 그런데 이 이상 삼천구십 원에서 삼천백 원 이 근처는요, 단기 저항으로 볼 수가 있어. 자, 근데 반대로 아래는 이천구백구십 원에서 삼천 원이 오늘 지지 라인인데 여기서 밀리면 그 다음 자리가 이천팔백구십 원대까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한 번 더 눌리는 경우고 지금 시장 분위기상 바로 여기까지 빠질 가능성은 크지 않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그런데 참고로 지금 공포 탐욕 지수는 이십삼의 극심한 두려움 상태입니다.
자, 여기서 개미들은 두려워할 수 있겠죠. 자, 근데 오히려 기관과 고래들은 여기서 매수 기회가 숨어 있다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환율 흐름도 보면은 천사백칠십 원대로 살짝 떨어졌죠. 자, 달러 약세라는 건 원화가 강세가 되는 거고 외국인 자금들이 들어올 가능성도 생긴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업비트에서 거래되는 엑스알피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고래들은 모으고 있다라는 거 계속 강조드리고 있어요. 자, 시장 분위기 자체는 공포 분위기긴 하지만 수급 상태는 굉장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시장 우리가 실시간으로 다 보고 판단하고 대응하는 거 이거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걸 대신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누가 사고 있는지, 어디까지 빠져야 기회인지, 언제 매도를 해야 손실 없이 빠져나올 수 있는지, 자, 전문가들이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공유방은요 백 퍼센트 무료라는 거. 자, 그래서 기회를 놓쳐서 들어가지 못하셨거나 무서워서 미루셨던 분들은 공유방에서 이 흐름만이라도 확인을 해보세요. 그리고 정보를 받아보신다면 자연스럽게 수익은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유 중인 코인들이 있으시다면 점검을 통해서 어떤 게 더 빨리 올라가는지, 어떤 코인의 비중 자체를 덜어내거나 더 사야 되는지 점검까지도 받아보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자, 그리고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죠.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링크가 두 개가 나와요. 하나는 모바일 링크, 하나는 피씨 링크인데, 자, 모바일 링크를 클릭할 경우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피씨 링크를 클릭할 경우에는 전화번호 입력 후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혜택을 선택하신 다음에 전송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제가 조금 전에 백 퍼센트 무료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한 번씩은 꼭 좀 정중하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첫 번째 기사로 들어와서, 자, 지금 월마트가 스위치를 켰다라는 말. 자, 이게 뭐냐? 음, 이제 월마트에서 비트코인도 리플도 결제로 사용할 수 있게 됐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게 씨엔비씨에서 생방송으로 공식 발표를 했죠. 자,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냐면 미국에서 제일 큰 유통업체 월마트, 여기서 이제 암호화폐를 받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게 왜 중요하냐? 월마트는 매주 일억 오천만 명이 쇼핑을 하는 곳이죠. 자, 그렇다는 건 수많은 사람들이 매일 엑스알피 같은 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직접 사용할 수 있게 됐다. 이 얘기입니다. 그리고 결제 수단이라는 건 뭐냐면 생활 속에서 지갑에서 카드를 꺼내듯이 엑스알피를 사용할 수 있는 시대가 왔다는 거죠. 그리고 이걸 가능하게 만든 앱이 바로 원페이캐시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여기까지만 보더라도 이 뉴스 굉장히 충분히 큰 거죠. 자, 그런데 이번 차트 분석도 굉장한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자, 분석가는 에그리크립토요. 그리고 에그리크립토가 지금 엑스알피 차트상으로 큰 움직임 앞두고 있고 상승 패턴의 전형적인 모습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전에는 오십 일 이동평균선, 자, 지금 이 파란색 선을 얘기합니다. 이 오십 일 평균선이 막고 있었는데 이제는 이 선 위로 올라가서 지지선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자리가 버티고 있는 자리고 여기서 반등을 하면은 꽤 크게 올라갈 수 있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게다가 지금 엑스알피가 만드는 패턴이 강세 페넌트라고 얘기를 하는데 쉽게 말하면 폭발 직전에 정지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이걸 근거로 이 분석가는 이 상승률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는 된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반대로 완전히 무너질 확률은 십 퍼센트 미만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차트만 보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비트코인 점유율이 정점을 찍었을 때 이 엑스알피 같은 코인들이 자금이 이동하는 흐름들도 같이 엮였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타이밍과 기술 자체가 다 맞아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거기에 더해 지금 블랙록과 피델리티라는 초대형 투자 기관들이 엑스알피 이티에프를 준비 중이라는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블랙록은요, 비트코인 이티에프만으로 몇 달 만에 수십 조 단위 원을 끌어모은 회사죠. 자, 피델리티도 미국에서 손꼽히는 금융기관입니다. 자, 이들이 엑스알피 이티에프까지 손을 댄다는 말은 기관 자금이 엑스알피로도 들어왔다는 얘기인 거고, 이게 현실화되면 개인이 움직이던 시장이 이제 진짜 큰 손들이 움직이는 시장으로 바뀔 수밖에 없다는 얘기겠죠. 자, 물론 지금도 많이 바뀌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아직 공식적인 발표는 나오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리플의 에스이씨 소송이 마무리되면서 엑스알피 법적 지위가 어느 정도 안정이 됐죠. 자, 이제 이티에프도 가능하다는 인식이 지금 계속 퍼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미 비트와이즈, 트웬티원 셰어스, 프랭클린 템플턴 여기도 엑스알피 이티에프를 신청을 했는데, 자, 지금 트웬티원 셰어스는 어제 이티에프가 승인이 됐죠. 자, 그 중에서도 캐나리 캐피털에서 만든 이 엑스알피 이티에프는 첫날 거래량이 역대급이었어요. 자, 이런 흐름을 보게 되면 시장에서 엑스알피를 보는 눈이 바뀌고 있다라는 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디티씨씨라고 해서 예금신탁 청산공사라는 곳이 있어요. 자, 그러니까 미국 주식 결제 시스템 안에서도 엑스알피 관련 이티에프들이 준비 중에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이티에프가 언제든 시장에 등장할 수 있는 상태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 어떤 분석가는 지금 흐름이라면 사십칠 달러까지도 갈 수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물론 이건 예측이고요. 언제 갈지는 아무도 모르겠죠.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정도까지 봐도 되는 재료들이 하나씩 실현이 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정도면 결제가 현실로 들어오고 차트도 돌파를 앞두고 있어요. 그리고 이티에프도 이미 하나둘씩 나오기 시작했죠. 자, 이제 남은 건 폭발 타이밍입니다. 지금 같은 때 가장 필요한 게 뭐다? 바로 기준이다. 자, 이 기준이 없으면요, 공포에 매도를 할 수밖에 없어요. 자, 우리의 목표는 저 위에 있죠. 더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목표까지 가기 전까지 이 모든 것들은 그저 소음에 불과한 거예요. 자, 그런데 이 흐름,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실시간으로 이걸 다 보고 판단하는 거 진짜 쉽지 않아요. 자, 뉴스 쏟아지고 차트 움직이고 고래들 들어오죠. 이런 거 하나하나 따로 보는 것도 어렵고 타이밍 맞춰서 들어가고 나오는 건 더더욱 어렵죠. 자, 그런데 지금 시장은요, 이거 하나 놓치면 수익이 사라지는 장입니다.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선 이걸 대신 보고 정리해서 딱 필요한 타이밍에 알려드리고 있어요. 지금 누가 사고 있는지, 어디서 들어가야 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전문가들이 이 흐름을 실시간으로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요, 공유방은 백 퍼센트 무료라는 거. 자, 그런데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하냐? 지금은 감으로 하는 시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시장은요, 돈 있는 고래들, 정보가 빠른 기관들끼리 싸우며, 자, 그런데 이 안에서 개인이 혼자 버틴다는 거 진짜 힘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번에 혼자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냥 흐름이라도 먼저 받아보시라는 거죠. 자, 이것만 봐도 아실 겁니다. 이게 진짜 정리된 정보구나. 자, 정보는 많은데 제대로 정리된 정보는 드물다는 거. 자, 그만큼 이 정보 하나가 지금처럼 기회 앞에서 내 계좌를 살리느냐 놓치느냐 이렇게 나뉘는 거니까 이번에 꼭 한번 받아보시라는 거예요. 자, 게다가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죠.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어, 이 링크를 통해서 공유방에 입장이 가능한데요. 원하는 정보를 선택 후에 번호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와 빠른 실행입니다. 시장에서는 오 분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결정짓는다는 그 사실 다들 느끼셨을 겁니다. 공유방에서는 단순히 뉴스를 모아주는 것이 아니라 핵심 포인트 요약, 그 다음에 실시간 전략 제공, 즉각적인 피드백, 이 모든 것을 한 곳에서 가장 빠르게 제공합니다. 거기에 무료 전자책도 필요한 분에 한해서 제공하고 있는데요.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투자 필수 요소를 모두 담았습니다. 아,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란 주제인데요. 목차는 기본편, 보조지표, 어, 심화편, 실전편, 어, 주요 경제 지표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어, 그 세부 내용으로는 이동평균선, 거래량, 패턴 분석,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엘리엇 파동이론, 어, 피보나치 되돌림까지 코인을 할 때 이 필수적인 요소와 차트 분석 등을 통해서 중급 이상은 충분히 올라가실 수 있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막막해 하셨던 부분은 이해의 단계를 넘어서 투자를 하는 중요한 안목이 높아졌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실시간 강의와 해외 트레이더들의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한 이 전략까지 모든 것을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고민할 시간에 이미 기회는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시장 변동성을 활용한 실시간 대응 전략, 중요한 투자 포인트 요약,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한 지원. 어, 지금 바로 이 링크를 클릭하고 무료 전자책을 받아보세요. 그리고 공유방에서 저와 함께 더 효율적이고 성공적인 투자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더 나은 투자 미래, 이제 한 걸음만 남았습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감사합니다.